레지던트 이블 7 티저. 네, 솔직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예전에 바이오하자드 7을 재밌다고 재밌다고 하길래 한번 데모를 한번 해본 적이 있단 말이에요. 딱 일어나서 이거 보고 바로 껐습니다. <laughs> 진짜로. <laughs> 이거 보고 바로 끈 사람이라서. Hello? 오메. 아, 권총! 이 없는데 권총 탄약을 주면 뭐해? 재수. 잠깐만요. 아, 현실 방에 불이 잠깐 꺼졌다 켜졌어요. 잠깐만. 지금 내 방에 불이 잠깐 꺼졌다 켜졌어. 잠깐만요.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현실까지 손을 건드는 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게임에서만 하라고. 게임에서만.
소등.
냉장고를 열어봐. 오우, 고추 참치. 까마귀인데 까마귀를 전자레인지에 돌린 미친 새끼가 있네. 아이 씨발.
가면을 벗고 얼굴을 보여주세요.
오, 오메, 이거 바퀴벌레야? Hello? 나는 이런 공포게임 할 때마다 이런 체인 걸리고 문 잠기고 그런 소리들 있잖아. 그런 소리는 애들이 왜 못 듣는지 모르겠어. 아, 근데 여기 왜 일직선 복도야. 하필이면 또 씨. 이게 뭐예요? 문 닫아. 문 닫아.
Nope.
아, 안 닫히네 이 개같은. 뭐야? 아,
헨토리.
안녕? 너 어디에서 왔니? Where are you from? 버려진 집 장면? 비디오 테이프를 하나 발견했는데 뭐 나올 것 같아. 아, 왜 또 2층에 있고 지랄. 아유, 잼겨. 2층에 개새끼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실례합니다. 뭐 버튼이 있고요. 마네킹이 있고. 아, 진짜 나 공포게임 하면은 멘트가 줄어들어나. 공포게임으로 방송하는 사람들 보면 너무 신기해. 공포게임 하면서 어떻게 멘트를 그렇게 많이 칠 수가 있는 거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없는데 아무것도?
어? 에바야. 에바. 아, 이 세 개구나. 맞구나. 아이씨, 이렇게 보여가지고 얘가 이리 오고. 아, 저 버튼이 있고요. 움직일 거냐? 어머, 어딜 만지는 거야, 주인공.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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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사 싫어. 어머. <laughs> 주인공이 약간 마네킹 스타일, 마네킹 취향인가? 아, 참. 어메! 아, 잠깐만. 개새끼야. 반응이 없네. 한 번 더 눌러봐. 안 되면 3, 3번이었어. 에이, 원래 7판 4선승이지. 아, 왜 또 비디오 그게 있어? 아, 딱 봐도 여기 넣는 거잖아. 넣으면 누구 나올 거잖아. 아, 진짜로. 아, 뒤 마우스 회전이 안. 아, 씨발. 아, 깜짝이야.
Where did you find this guy? Give me a break, Pete. Hey, I only work with professionals.
사람이 나온다.
Which, make sure the sound is right this, then we shoot the intro.
그래도 사람 말을 하네.
Just like we always do.
인트로?
Just try to say the show's name this time, okay? No problem.
오, 화질 구린 거 봐.
Happy? Are we rolling?
유튜브 각이라. <laughs> 곤지암이었어 이거?
All right, let's go.
<laughs> 뭉사르쭉이야, 뭉사르쭉.
Fuck. I wasn't anchored, you know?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뒤져. 너 혼자 가지마.
I should have worn my good shoes.
난 얘 따라갈 거야.
넌 못 지나간다.
나 얘 따라. 아, 왜 따라갈 수가 없어. 이런 미친.
Yeah.
근데 이 테이프가 이 집에 있었다는 거는 살아 돌아가지 못했다는 얘기지.
What the hell?
아, 제발. 뭐야?
You gotta be fucking kidding me.
오메, 이거 뭐야? 아, 지하다. 야, 니 먼저 가라. 형님 먼저. 형님 먼저. 아유, 가시죠 형님. 사람 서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진짜?
You first.
아, 지랄 노.
Need a nice hero shot of me coming down the ladder.
지랄 니은, 지랄 니은. 지랄 니은.
So, you first.
위에서 찍은 게 더 멋있어. 아니야. 아, 지랄하지마 개새끼야. 빨리 가. 아, 짜증나 진짜. 나가면 너부터 죽이고 온다. 아니, 이걸 가위바위보로 정해야지.
What do you see? What is it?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잠깐만, 잠깐만. 못 볼 걸 봤어. 못 볼 걸 본 것 같아. 잠깐만. 안녕하세요. 오!
누구인가?
뭐? 오, 씨발. 이럴 줄은 몰랐네.
와, 지하에 누구 있네? 아, 여기서 데모가 끝났. 내가 너를 바위에 내려칠 것이다. 나 비디오 보는 동안 누가 이걸 놓고 갔어? 주인공 너무 둔한 거 아니야? 비디오를 보는 동안 이걸 놓고 간 걸 몰랐다고? 자, 예, 바이오하자드 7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자, 정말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딱 이제 적절한 볼륨에 엄청 수작 공포 게임이었네요. 아, 씨발, 안 되겠지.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집에서 탈출할 방법이 이거밖에 없는 거야? 일단 가봐, 일단. 나 살려주면은 진짜 개처럼 아, 내려가지 못하게 해놨네. 아, 잠깐, 저걸 얻었으면 뭐 하나 나올 텐데, 이제. 아! 아! 안녕히 가세요. 전 여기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굉장히 아늑하 좋네. 생각보다 여기 탁자도 있고, 탁자. <laughs>
행복할 수가 없어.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할아버지 어디 갔어? 안 보이면 더 무서운데 보이면 더 무섭고. 이 개새끼야.
Run.
야, 여기가 뒷문이냐? 열어. 나가, 씨발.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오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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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를 돌아보지 말고 나갔어야지, 미친 새끼야. 뭐야? 뭐야? 누구세요?
We gotta get the hell out of here.
어, 동영상에 나온 사람인가? 동영상에 나온 사람 아니야? 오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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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엄마야. 아! 배드 엔딩이라고? 아니, 이 게임이 그러면 해피엔딩 나가는 해피엔딩이 있어? 아, 데몬 엔딩 3개예요. 보고 싶지 않고요.